Hi. 오늘의 방송은 쿡방. 안녕. 오늘은 내가 요리사야. 오늘은 밀푀유 나베를. <laughs> 오늘 재채기가 멎지 않는 관계로 제가 뜨끈한 걸 먹고 싶은 마음에. 근데 아직 중요한 거는 안 왔다, 요리가. <laughs> 아, 요리가 아니고 재료가. 재료가 아직 안 왔다. 그래서 노가리 좀 까다가 요리해야 된다. 좋아해, 널 좋아해, 좋아해, 뿌뿌. 나 오늘 뭐 달라진 거 없어요? 달라진 거 없나요? 재채기 표정 웃기다고? <coughs> 못생겨졌다고요? 진짜 너무들 하시네요. 머리가 많이 길었잖아요. 이렇게 하면 긴 머리 같죠? 좋아해, 널 좋아해, 뿌뿌. 오늘따라 예쁘다. 오늘 화장을 좀 예쁘게 해봤어요. 우리 엄마는 왜 날 속눈썹을 짧게 태어나게 해가지고. 잠시만요. 아, 엄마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나요?
아니, 엄마가 네 설에 아빠하고 할머니하고 다 전화해라 했는데 왜 전화를 늦게 해?
아니, 했는데 할머니가 계속 통화 중이었다고.
어제 전화했었어야지.
했었다고. 어제 했다고.
그래가지고 너 설날에 뭐 먹었노?
떡국, 장어, 치킨.
누가 끓여줬어?
모르는 사람이.
아, 그 배달시켰어?
응.
아, 근데 이제는 너가 좀 떡가래를 뽑아가지고 좀 끓여 먹을 나이가 된 건데.
나 뱃살이 너무 심하게 나왔어. 어, 엄마, 엄마 커피 좋아해? 엄마, 나는 왜, 난 커피를 못 먹어?
아, 나도 커피 잘 못 마신다.
심장이 뛰어 나는.
아, 그래?
어.
원래 심장은 뛰는 거래, 아빠가.
아빠, 제발 좀! <laughs>
원래 안 된대.
아니, 나 물어보고 싶은 게 있다고.
말해봐라.
나는 왜 속눈썹이 짧냐는 거지? 숱도 없고, 처져 있고.
그거는 네가 어릴 때 우유를 많이 안 먹어서 그럴걸?
끊을게.
어.
정말 유익한 대화였다. 우유 탓이랍니다. 네. <laughs> 육수라도 먼저 우려 놓으라고요? 육수가 와야 하지. 제가 배달시켜가지고 재료를 조리죠, 사실. 요리라기보다는 조리에 가깝지. 그래서 제가 사실 왜 방송을 켰냐면요. 저는요, 설명서를 보고도 요리를 못하니까 잘. <laughs> 여러분이 옆에서 고나리를 좀 해주셔야 되거든요. 뭐가 이렇게 많아. 정리를 해보자. 짜장 범벅 맛있겠다. 지금 해먹어야지. 저랑 결혼할 남자는 정말 누가 될지 궁금하네요. 이렇게 살림도 잘하고 청소 좋아하고 이런 사람이 세상에 어딨어. 밀푀유 나베 키트 이렇게 잘 나온다 세상에. 겹겹이 피어나는 따뜻한 전골 요리. 하지만 우리 집에 초대한 분들께는 제가 직접 만든 척을 좀 할 거거든요. 키트였던 건 우리끼리 아는 비밀로 해주세요. <clears throat> 근데 고기 담그기 전에 이렇게 얼린 채로 담가서 먹어요? 아니면은 해동해서 녹여놔요? 좋은 말로 할 때 대답하세요. 네. 전 잘할 수 있어요. 전 잘하니까요. 고기 다 찢어졌는데 얘. <laughs> 핏물 뺄 때 꼭 물에 안 담가도 키친타올로 닦음. 제가 그것도 모르는 바보인 줄 아세요? 밀푀유 나베 방금 만들 때는 또 나가 있다가 언제 또 바보같이 이상한 타이밍에 들어와서 이게 밀푀유 나베인가요? 이러고 있어. 그리고 여러분 이거 짜파게티 아니고 짜장 범벅! 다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음, 먹을 수 있어요. 육수를 식혀야 되나? 그래야 맛이 올라와? 냉장고에 넣을까요? 육수 냉장고에 넣어요? 대답해줘! 넣어요. 냉장고에 넣어도 아무 이상 없겠지? 냉장고 터지면 어떡하지? 아, 냄새 진짜 싫어. 난 네가 싫어! 왜 안 빠져? 또 내가 싫다고? 더 싫어. 한 장 그대로 올리라고? 한 장 그대로 올리라고? 짜잔! 아! 생각해보니까 우리 집에 가스버너 없잖아. 나 브루스탄을 사러 나가야 되겠어요. 네. 안녕.